발용식가식, 그 다음에 이제 약해서 발용구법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발용구법까지만 뽑을 줄 알면은 그 다음부터는 조금 공부가 좀 수월해요. 그래도 이해가 좀 잘 될 거라고 봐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 우리가 어, 비용법으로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아, 두 번째 이제 원수과로 해야 되고, 원수과. 음, 원수과.
이름도 어려워.
네. 어, 우리가 이제까지 공부한 거는 이제 중심과죠. 중심과. 중심과라는 거는, 음, 하에서, 하신이 상신을 극하는 거, 하에서 적을 당하는 거를 우리가 그 초전으로 삼아라. 그거를 우리가 이제 중심과라고 하는데, 중심과는 사안이 그렇게 돼요. 요거는 역의 상황이다. 순리가 아니고 역리다. 그래서, 어, 우선 순리가 아니고 그는 신하가, 신하가 임금을 극하고 들어오고 모반하고 들어오는 거죠. 종업원이 사장을 극하고 들어오는 거, 그와 같은 것이 우리가 이제 중심과라고 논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순리가 되지 못하고 역리에 해당이 되는 거다. 그래서 처음에는, 처음에는 사안이 흉하게 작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나중에는, 나중에는 길하게, 에, 결말이 나는 경우가 많다. 길하게 결말이 나는 경우가 많다. 자, 요거 중심과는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역사에서 그 지방에 일어난 민란을 생각하시면 돼요. 정부 정책에 반대해가지고 뭐 홍길동의 난서부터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민란이 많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 민란이라는 거는 어 지방 정부에 반항을 해서 어 일반 백성들이 음 모여가지고 어 당을 이루어가지고 이제 정부 조직에 항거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순리가 아니고 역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처음에는 흉하게 작동하지만은 나중에 길하게 결말이 난다 하는 거는 매번 중심과에 대해서 그런 결말이 똑같이 난다는 건 아니에요. 중심과에 대해서 대체로 그렇다는 거고, 여기에 대한 판단은 사과 삼전과 그 다음에 십이천장의 역할이 어떻게 들어왔는가를 갖고 우리가 판단을 해줘야 된다. 그 다음에 선동자는, 선동자, 먼저 움직인 사람은 선동자는 어, 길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움직이는 사람은 대체로 흉한 편이다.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안은, 사안은 처음에는 중하나, 처음엔 중하나 나중에는, 나중에는 경하게 끝나는 경우도 있다. 요 중심과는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밑에서 어, 신하들이 그 반기를 들고 들어오는 거니까 왜 반기를 들고 들어온가를 면밀하게 생각을 해야 되죠. 그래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점을 보러 와가지고 중심과로 인해서 중심과로 초전이 나왔다고 한다면은 그 내용은 문점자, 문점자의 사안을, 문점자가 갖고 온 사안에 대해서 제삼, 제사, 제삼, 제사 면밀하게, 면밀하게 검토를 하시오 하는 거를 반드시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중심과는 이런 사안들이 들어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배우려고 하는 이제 원수과는, 원수과는 군왕이, 군왕의 신하를 극하고 명령을 내리니까 이거는 순리가 되는 거죠. 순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처음에는, 처음에는 흉하나, 처음에는 길하나, 나중에는 흉하게 결말이 나는 경우가 많다. 그 다음에 선동자, 선동자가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선동자는 요거는 어, 흉하고, 그 다음에 후동자, 나중에 움직이는 사람, 후동자는 길한 사안이 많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처음엔, 처음에는 경하나, 사안이 경하게 느껴지나 나중은, 나중에는 사안이 중하게 결말이 나는 경우가 있다. 그 다음에 어, 원수과는, 원수과는 임금이 명령을 내리고 직장의 상사가 하급 관리자한테 지시를 내리고 그 다음에 주인이 어, 노복한테 지시를 내리는 거기 때문에 일처리에 대해서 정당하다고 한다면은 당연한 결론을 갖고 윗사람의 지시를 내린다고 하면은 신속하게 처리를 하는 것이 좋다. 신속하게 처리를 하면은, 처리를 하면은 결말은, 결말은 길하게 나게 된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요. 책에 있는 내용들이 그러한 내용들이에요. 자, 그러면 예제를 한번 들어봅시다. 기해일 사장 신시과.
원수과에서 기해일 사장, 기해일 사장 신시과다. 여러분들 풀어보세요.
천지반을 포곡하고, 그 다음에 어, 십이천장을 붙이고, 그 다음에 사과를 뽑고, 어, 사과를 기준으로 해서 삼전을 뽑고, 그 다음에 육신을 붙이고, 십이천장을 붙이고, 그 다음에 십이포태운성을 붙이고, 그 다음에 십이신사를 붙이세요. <clears throat> 천지반을 저 더 밑으로 하셔야 돼.
그잖아요. 그러네.
밑으로 해서 한 장에, 한 장에 이, 이, 예, 여기 한 장에 다 들어가게 해야 돼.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게 해야 돼요.
선생님, 이, 이 천을귀인은 명리에 나오는 천을귀인하고 뜻은 없.
예. 다 똑같아요. 사주에 나오는 거가 똑같아요.
같은
명리학, 명리학에 나오는 거하고.
천을귀인이 그런 뜻이죠.
예. 천을귀만 똑같고 나머지 이제 열한 개 천장은 아까 저기 그 해석이 다 다르죠.
예, 예.
음.
천을귀인은 똑같이.
예, 천을귀는 이제 주천을귀는 야천을귀인 적용을 해가지고 그거는 기문둔갑도 똑같이 그 적용을 해야 돼요.
예, 예. 시, 시, 십, 공공, 화극금. 그러니까 초전에 위에서 밑으로 극하니까 화극금이구나.
자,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음, 육임학을 처음 접하는 분들은 어, 이 포국 체계가 굉장히 그 우리 명리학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 적응을 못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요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자꾸 숙달을 시키면은 공부하기가 굉장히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우선은 집안도는 이제 우리가 수장도에 집안 정의도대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으로 해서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천반은, 천반은 월장을 월장을 가시다. 월장 가시다 했어요. 월장을 시에다가 가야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월장은 사장이에요. 그러면 집안 신에다가 집안에 있는 시각에다가 월장을 가하라 했으니까 신의 상신의 사화가 뜨게 돼 있죠. 요거를 사화가 승했다 그런 표현을 써요. 요건 탈승자 써가지고 승했다. 육임에선 전부 이 승자에 대한 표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또 청룡은 갑인목에 속하는 길장인데 사화에 승했죠. 마찬가지예요. 집안 신금의 사화가 승했고 십이천장 중에서 청룡이 사화에 승했다 이렇게 표현을 써요. 그럼 월장가시를 하라고 그랬으니까 집안의 시, 신에다가 월장 사화를 어, 붙여서 사오미 신효수를 해가지고 전부 다 순행을 시켜라. 그러면 천집안이 포국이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십이천장을 붙이는 거는 기토가 신시가 지금 낮이죠. 그러면 주천을기인을 적용을 해야 되는데 기토는 미신유의 축, 자, 자에 주천을기인이 떨어지죠. 그러면 무조건 자에다가 귀를 우선 붙여놔 보세요. 천을귀인자를 약자를 귀로 붙여놓고 여기는 양지간, 양집안, 여기는 음집안이죠. 양집안에 귀인이 있으니까 순행을 시키는 거예요. 순서대로 천을귀인, 등사, 주작, 육합, 구진, 청룡, 천공, 백호, 태상, 현무, 태음, 천우. 그러면 어, 천반에, 천반에 십이천장의 포국이 다 끝났죠. 그러면 천지반도가 다 완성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사관은, 사관은 어, 일지를 갖고 우리가 그 분석을 해야 되니까 기하고 해를 일과 하신, 삼과 하신에다가 일간과 일지를 요거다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그러면 일간을, 일간을 어, 지지로 바꾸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궁을 적용해라 했으니까 기토의 기궁은 인진, 사미, 사미, 미토가 기궁이죠. 그러면 집안미의 상신, 집안미의 상신은 진토가 되고 일과 상신은 이과 하신으로 내려오고 이과 상신은 집안 신, 집안 진의 상신 축토가 이과 상신이 되고 그 다음에 집안 해의 상신, 집안 해의 상신은 신금이 되고 요거는 사과 하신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집안 신의 사, 상신은 사화가 들어와 있죠. 그러면 어, 상하극을 우리가 판단해 보면은 요거는 어, 비화가 돼 있죠. 요것도 비화가 돼 있죠. 금생수 요건 상생이 돼 있죠. 자, 요거는 화극금 해가지고 어, 상신에서 하신을 극하고 들어가죠. 하나밖에 없죠. 만약에 두 개가 있다면 비용법을 적용을 해줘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사과에서 초준을 들어온 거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원수과라고 한다.
일과에서 초전이 되건 이과에서 초전이 되건 전부 다 원수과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과에서 초전이 들어갔건은 어떤 문제를 갖고 왔건 간에 굉장히 급작스럽게 결정되던 사안이다. 급작스럽게 발생된 사안이다. 예기치 않게 발생된 사안이다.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사화가 정인이 떴죠. 정인, 정관, 정재, 그 다음에 식신. 요거는 육신 중에서 사길신에 들어가요. 정인이 청룡을 대동하고 있죠. 중전은 정관이 주작을 대동하고 있죠. 말전은 정재가 천운을 대동하고 있죠. 그러면은 육신이 전부 다 사길신 중에 세 개가 떴고 십이천장도 전부 길장이 떴죠. 이 사안은, 이 사안은 무슨 사안이건 간에 삼전에 이렇게 길하게 뜨고 또 길장이 승했다고 하면은 일은, 일은 그 사안은 성사가 되고 또 결말도 좋게 날 것이다 하는 문제가 들어와 있죠. 자, 그런데 아까 설명하고 조금 다시 이제 보세요. 아까는 초전이 중전을 생하고 중전이 말전을 생하고 말전이 일간이나 일지를 상했다. 지금 거 어떻게 되세요? 말전이 수죠? 말전이 중전 수생목에서 중전을 생하고 중전이 목생화 해가지고 초전을 생하죠. 초전이 화생토 해가지고 일간을 생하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형통과다.
절명도 이렇게 성공하네.
네. 자, 그래서 요 문제는 어떻게 들어오냐면은, 아, 청룡이, 청룡은 갑인목에서 하는 길장인데, 어, 문관점에서는 청룡 위주로 보고, 그 다음에 청룡은 재백을 담당하는 보구지신이라 그랬죠. 그러면 정인의 청룡이 대동을 했으니까 문서가 이미 길하게 움직거리는 거죠. 두 번째로는 정관의 주작이니까 요거는 승진 문제 혹은 관직에 들어가는 문제, 그런 문제로 왔을 것이다 하는 문제가 들어와 있죠. 그 다음에 정재가 천우가 뜬 거는, 천우는 여사지신 중에서 가장 우두머리 천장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여자의 힘으로 여자의 도움을 받아서 처가의 도움을 받건 아니면 높은 관직에 있는 부인의 도움을 받건 관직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안으로 문점와서 물어본 사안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겠죠. 이해가 됩니까?
여기서 예제가 들어오는 거는 전부 다 이 고서 옛날 책들, 중국의 옛날 책들을 이제 인용을 한 건데, 요 사안은 어, 말전에서 정제가 천호가 뒀다는 거는 어, 높은 직책에 있는 어, 부인을 통했든지, 아니면 자기 부인과 연관된, 자기 부인과 연관된 외가 쪽에 또 아는 사람을 통하든지, 하여튼 청탁을 넣은 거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관의 주식, 주작이 있었으니까 소식이 들어오는 거죠. 기락이 들어오는 거죠. 문서가 청령에 들어왔으니까 문서는 승낙을 받은 거죠. 그래서 요 사안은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해석을 할 수가 있지만은 어, 고서에서는 아, 처가 쪽의 도움으로 높은 사람한테 청탁을 넣어서 관직에 등용하는 건으로 이 과가 나온 겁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정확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